저 녀석이. 저 녀석이. 저 녀석이.
자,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경기 스타트! 야, 잡았어, 잡았다고! 오, 움직. 나이스 패스! 패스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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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화나게 할 거야?
들어가나 들어가나?
나쁘지 않군.
어?
역시 해결사.
인간들이란 참 변하질 않아.
너무 쉽잖아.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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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올라! 나 퍼스트 플레이!
꾸물거리지 말고 줘!
패스 3 포인트!
샤를로테보다 낫잖아.
사장님 나이스 샷!
나쁘진 않았죠?
경기 스타트! 아씨! 알아차차차차!
날 막겠다고?
참 쉽죠, 에?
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
경기 스타트! 오, 점프 샷! 야, 잡았어, 잡았다고! 시간이 얼마 없어! 제꼈지롱!
계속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군요.
승리를 위해 리바운드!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슛!
이곳에는 훌륭한 인재들이 많군요.
경기 스타트! 나이스 패스! 패스 좋아! 슛! 시간이 얼마 그레이트 샷!
용기는 가상했어.
경기 스타트!
Nice 패스. 오, 움직임 좋아. 시간이 오, jump shot.
거기 너 약오르지?
쓰리 죽이는데. 경기 스타트. 야, 좋은 패스, 좋은 nice 패스. 야, 간다. Nice 수비.
어때?
참 쉽죠.
감이 좀 와?
에? 경기 스타트. 제꼈지롱. Nice 패스. 아, 시간이 부드럽게.
샤를로테보단 낫잖아.
Good shot, good shot.
아, 이런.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손뿌 nice 캐치. 발목 조심해. 패스 좋. 자자자 맞다.
이 자식이!
야, 좋은 패스. 아, 덩크. 수비해야지 수비.
너무 좋아.
야, 가라.
정말 짜릿해.
날 막겠다고? 고맙게 받을게.
경기 스타트. Nice 패스. 틈 사이로 패스 좋. 가라.
일이 어렵지는 않게 이제
그대로 누워있어 그대로.
방금 건 정말 좋았어요.
좀 정신이 드는군.
이게 농구지. 경기
정신 차려야겠지?
스타트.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패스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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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참 쉽구만. 경기 스타트. 오호, 수비 좀. 시간이 얼마 없어. 와, 뛰어올라.
그래, 바로 이거야.
예상의 모습인걸?
경기 스타트. 제꼈지롱. 어, 다리 풀린 패스 좋았어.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오, 움직임 좋아. 오, 움직임 좋아. 맛 좀 봐.
겨우 이 정도인가?
이 정도는 예상했어.
<clears throat> 실수했군.
경기 바로 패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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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시간. 야, 우와,
너무 우쭐대지 마라.
고맙게 받을게.
바로 이거야. 경기 스타트. 승리를 위해 패스 간다.
제 사과를 받아주시겠어요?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힘내.